하루 우리의 짱구는 정말 못 말려. 바바밤 짱구야 여긴가 본데. 아, 맞네? 아니구나. 점프 점프 점프. 경비실 통해 다. 아니, 지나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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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갈게.
Don't be afraid, you're doing his whether you know it or not.
여기, 뭐야, 여기는, 여기는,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어허. 어허. 여기가, 오케이. 어허, 어허. 아, 여기 <laughs> 악몽이 새록새록 떠오르는데? 여기로 가는 건가? 아야야야. 어허. 일로 가는 게 아닌가 봐. 지나갈게요. 원래 여기에 막 어떤 애가 막 죽고 어떤 애가 막 싸우고 치고받고 싸우고 막 난리도 아닌데. 아니구나. 여기가 원래 여기 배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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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따 빠따. 뭔 소리지? 뭔 소리야? 어이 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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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치. 야 빨리, 야 리로리 리로리 리로리. 앞에 안 보여, 앞에 안 보여. 어딘미 어딘미 여기 어딘 어딘미 어딘 로로로로로로로로 쪼쪼쪼 호로쪼쪼 맞쪼 라면 저파뚜띠 라면 제 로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왜안 가지지? 아 미친.
귀여운 내 친구 꼬마 도깨비 꼬비 꼬비 천만에 자꾸 깨어 나타났다네. 귀여운 내 친구 꼬마 도깨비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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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지가 나타났다네.
들어가야 돼. 여기가 여기다. 살았다.
마음씨 나쁜 악당들이 우리를 괴롭히면 요술 방망이로 혼내주네. 꼬비 꼬비.
뭔가 잊어버린 듯 자꾸 불안한 마음만 생기고 하루 지나고 지나도 허전한 마음뿐이야. 언제부터인가 널 보면 가슴이 두근거리는데 난 한마디 못하고 그냥 그냥.
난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어. 나는 용감한 사나이야. 나는 아웃라스트도 엔딩 볼 그런 남자야. 나는 용감한 남자. 이 세상에 무서운 것 따윈 없어. 두려울 것도 없지. 나는야 바다의 왕자. 나는야 바다의 왕자. 당신은 아하, 아하, 랄랄라 랄랄라. 나는 죽지 않아. 나는 조그만 원숭이. 천방지축 역배배 연락툴레 지나갈게요. 갑자기 뭐가 다 드디어 나오거나 그러진 않겠지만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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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뭐지? 어디로 가야 되지 이거? 뭐야? 일로 가는 건가? 아닌데? 이거 어디야? 일로 가는 건가? 아, 일로 가는 거구나. 왜 굳이 이렇게 깊숙한 곳으로 가야 되는 거지 내가? 아하, 무섭지 않아. 나는 무섭지 않아. 나는 두렵지 않아. 나는 무서운 게 아니라 단지 걱정될 뿐이야. 오, 갑자기 이제. 아니야, 무서워. <laughs> 나는 무서워. 어디로 가야 될지 일로 가는 거구나. 저기로 가는 건가? 일로 가서 왠지 만지면 나는 불타올라 죽을 것 같고, 일로, 이쪽도 아닌 것 같고 저쪽인 것 같은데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긴가? 여기니? 아, 문이 열리는 거 보야 하니 일로 가는 것 같은데 어디로 가야 되지 근데? 문이 열렸다는 거는 뭔가 템이 있을 거라는 건데? 아무것도 없네요. 뭐지? 서류? 서류? 오케이. 자, 문이 열어줘. 어디로 가야 되지? 하늘인가? 하늘도 아닌데. 어디로 가야 하오? 어디로 가야 하오?
어디로 가야 하오? 일로 가는 건가? 지나갈게요. 지나갈게요. 일로 가는 건가? 일로 가는 거군. 일로 가는 건가 보군. 여긴가 보. 갑자기 뭐가 튀어나올 것 같은 그런 긴박한 상황이지만 뭔가 유리가 나올 것 같아. 유리가 아니라 유령이 나올 것 같은데. 어디로 가요? 어디로 가요? 어디로 가요? 뭔가? 그래, 이건갑다. Come here? 뭐지? Come on? 뭐가 자꾸 come on이야? 어? Daddy? Daddy? 아하, 아하, 뭔 소리지? 일로 가는 건가? 어? 어, 뭐야? 어디로 가야 되지? <laughs> 어디로 가? <laughs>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전기를 내렸으니까 아까 글로 가는 겁다. 그쵸? 전기를 내렸으니까 아까 그 짝으로 가는 건가 보네. 아까 여기 문 안 열렸던데 여기. 그쵸? 나 천재였어. 자, 문을 아이 미친, 뭐야? 여기 아니었어? 아닌가? 아닌데? 아, 누가 또 올렸어? 그새? 다시 내려봐야겠구만. 뭐야? 여기 웬 배터리가? 아이쿠, 감사합니다. 뭐, 안 보고도 갈 수 없죠. 아, 안 보고도 갈 수 있네. 저기로 갔어. 저쪽으로 갔어. 이쪽으로 갔어. 이쪽으로 가 내려주면서. 깜짝이야! 갑자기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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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깜짝 놀랐네. 아씨, 야. 야, 문 닫아주고, 어? 새끼야, 마. 너는 나한테 안 돼, 마, 마, 쌀마, 쌀라, 뽀, 싸발라, 마, 마, 싸까, 마, 어? 랄라, 둘레, 마, 싸, 어허, 허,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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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가지고, 가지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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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 어디요? 여긴가? 잠깐만, 어딘가 뭐. <laughs> 길이 어디요? 여긴가? 여긴가? 아닌데, 여기 아닌가 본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유턴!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
<laughs> 이 녀석 날카롭게 날 공격하는군. 하지만 나는 문 열고 지나갈 거지롱. 야! 어디로 가야 되지 근데? 길이 어딘가? 여긴가 보다. 오호호, 여긴가 보네. 잠깐만, 일로 가는 거 맞나? 미안해. 지나갈게요. 여기 아닌가 보네. 자, 만약을 대비해서 reloading 한번 딱 해주고 장전 매너. 자, 좋아요. 지나갈게요, 친구들. 아, 원래 자고로 스파이는 이렇게. 좋아요. 아무도 없네요. 아무도 없으니 지나갈게요. 자, 이렇게 지나가서 천천히 하늘에서 뭐 떨어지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자, 이렇게 침착하게 뭐라 튀어나오거나 그러진 않을 거고. 자, 지나갈게요, 지나갈게요. 자, 여기서 문을 살짝 열어주면 아무것도 없죠. 그래요. 이렇게 샤샤샤샤샤샤샤샤샤샤샤샤 샤샤샤샤샤샤샤 샤샤샤샤 샥 까꿍 까꿍 촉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자, 여기서 이렇게 잘 살라카둘라 메치카불라 비비드바비드부. 생각하면 생각대로 비비디바비드부. 나는 무섭지 않아, 나는 무섭지 않아. 살라카둘라 메치카불라 비비디바비드부. 생각하면 생각대로 비비디바비드 비비디바비드 비비디바비 비비디바비드부. 예. 날아오르라 나는야 바다의 왕자. 오. 당신은 해변의 왕자, 나는야 바다가 하늘의 왕자. 그대여 행복한다요. 용기로 훔친 첫 키스. 문열아 문열아 문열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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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가는 건가? 지나갑시다, 지나갑시다, 지나갑시다. 점프! 좋았어. 자, 지나갈게요, 지나갈게요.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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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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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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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케이, 여기 다 있다. 라라라. 에너자이저.
자, 침착하게 일로 가는 건가? 나는 빛을 따라가겠어. 자고로 게임이란 빛을 따라다니는 거죠. 자고로 게임이란 나라호라 주작이여 당신은 난 사랑이야 나무 아집 자비 간생보살 지금부터 빛을 안자 지금부터 믿을게요. 사랑이 신뢰 주사님 제발 저희 꿈과 희망을 주시면 감사하겠다. 안돼. 그래, 주인공이 원래 죽질 않아. 이런데 이렇게 높은 한 15m 정도 되는 높이에서 떨어져도 저는 죽지 않죠. 왜냐하면 게임이기 때문에. 게임이니까 주인공이죠. 주인공이니까 죽지 않죠. 주인공은 절대 이렇게 뒤져도 뒤져도 다시 살아나는 그런 부활절 약간 그런 느낌? 부처님은 돌아오십니다. 뭔 개소리야. 자, 까꿍 하면서 이제 불을 딱 켜주면 아무것도 뭐야.
Maybe some girls that ain't blood.
잠시만요. 지나갈게요. 어디로 가야 되지? 자꾸 어디로 가요? 아무것도 없는데. 아, 저리로 가는 거구만. 아, 머리털이 났어. 부럽다 이 자식. 머리털이 그렇게 좋은 건데 자식 인생 성공했군. 머리털이 거기서 났다고? 대단한 녀석이군. 머리털 부럽다. 개새끼 나쁜 녀석. 나도 어떻게 나는지 방법 좀 가르쳐주지. 혼자만 머리털 자라고. 부럽군. 자, 지나갈게요. 이렇게 뭐 미로같이 만들어놨어. 갑자기
If we had a visitor, if we did, he could be our goat.
염소라고? 매. 매.
Talking about
어디로 가야 돼 이거?
Just likes to hear himself talk.
야 뭐야, 길 어디야 이거?
We need a goat.
There's reason here.
To bear our guilt, our gender, a small piece of flesh, a blade.
아, 일로 가는 건가? 어허. 바로 옆에서 얘기하는데?
You want to give him to Gluskin.
That's the idea.
I don't want to get Gluskin's attention.
뭐야 어디야?
He'll hurt us. He'll hurt you.
어디야?
You'd make a pretty No sense in pulling a mad dog's tail.
어디로 가야 되지?
Let's feed him a goat and leave him alone.
근데 길이 어디야? 일로 가는 건가? 아닌데? 뭔가가 있을 것 같은데 올라가는 걸 텐데 일로 가는 건가? 여기를 또 앉아서 지나가나? 아, 그러네. 이렇게 가서 어 뭐야? 아이씨 무섭게 시리 참. 왜 그럴까 이 친구들 무섭게 지나갈게요. 갑자기 확 튀어나오면 그런 건 반칙이야. 비매너야 비매너. 느낌 아니까? 우리 그런 사이 아니잖아. 이렇게 갔는데 갑자기 뭐 돼지 새끼가 갑자기 벅 튀어나와서 너는 내 신랑의 선물?
The groom.
어디로 가야 되지 근데? 죄송해요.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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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잘못했는지 모르겠지만 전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제가 잘못했습니다. 모든 걸 잘못했습니다. 는 페이크고 저는 지나갈게요. 잠시만 리로리 장전 매너. 자, 지나갈게요. 잠시만 확 튀어나오면 비매너. 매너 없는 거 알지? 오케이. 좋아요. 여기서 건전지? 건전지? 건전지 물병이구나. 생수구나. 여러분, 물은 역시 삼다수! 삼다수 많이 사랑해주세요. 어어. 아이쿠. 아이고, 죽으셨네. 괜찮을 리가 없으니까 괜찮냐고 물어보진 않겠습니다. 잠시만요. 지나갈게요. 자, 일로 어디로 가야 되지? 일로 가는 건가? 일로 가는 건가? 오케이. 자, 지나갈게요. 아, 나 울었어.
Here! Inside the walls! Kill him!
미안해, 미안해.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This idiot wants to die.
울었어. 눈물 난다. 이렇게 개새끼. 배터리 주웠다. 잘못했어. 시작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살았어. 살았다고. 그리고 이쪽에 오면, 이런 데 오면 분명 배터리가 하나 있을 텐데. 없구나. 진짜. 자, 봅시다. 이거 딱 봐도 이쪽으로 밀어서 밀어 제낀 다음에 무섭다, 무서워. 자, 저는 무섭지 않아요. 무섭지 않아요. 왜냐면 저는 남자이기 때문에. 사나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한 남자의 여자친구, 한 여자의 여자친구, 남자친구로서 저는 무섭지 않아요. 이 세상에 한 부모의 한 자식으로서 여러분의 시청자, 이렇게 하면서 무섭지 않아요.
There's a leak pissing down on us.
좋아, 무섭지 않아요. 무섭지 않아. 무섭지 않아.
Up from the sewer.
한 여자의 남자친구로서 저는 무섭지 않습니다.
Puts us.
자, 이쪽으로 가서.
We have an interloper. You hear things.
자, 좋아요.
Water
뭐야, 일로 가.
drill a hole in anything. The hell I hear Oh, the lot of you is a pile of whelp
그녀가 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무섭지 않습니다. 왜냐면 저는 남자이고 고추가 달렸기 때문에. 계속 죄송합니다. 자, 어쨌든 자, 저는 멋있는 남자, 상남자 노둘리.
deaf and blind. Go find yourself a box of titties.
절대로 무섭지 않아요. 간땡이가 참말로 척척척 무섭지 않아요. 무섭지 않아요. 자, 문을 열어 제껴줘야 되는데 이거는 뭐 어떻게 하라는 건지 느낌은 모르겠는데 어디로 가야 되나 이거 느낌. 어허 어허. 뭐지?
길 아시는 분. 길 아시는 분. 일로 가는 거겠네. 딱 봐도 일로 가는 거죠. 자, 갈아 끼워주고. 어허.
There he is! What do you think? Oh, he'll do. We, for once, we agree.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뭐야? 뛰어, 뛰어, 뛰어. 이 소리는 뭔가 뛰라는 징조야. 그렇지 않고서야 이렇게 음악이 나올 리가 없지. 이건 분명 뛰라는 징조지.
He got away.
근데 내 길을 잘못 들어온 것 같은데?
The groom will have us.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이쪽으로 가서, 이거 분명 뛰라는 징조야.
Find a way around. He knows ground.
신의 계시야. 뛰어. 아니야. 잠깐만, 여긴가 아닌가 봐. 뭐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일로 이쪽으로 가서. 하늘을 잡아, 하늘 잡아. 여긴갑다. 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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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하늘을 잡아, 하늘 잡아. 하늘 잘 보고. 여긴갑다. 오케이, 여긴갑다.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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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여기서 어디로 가야 돼? 여기서 어디로 가야 돼? 여기 어디로 가야 돼? 어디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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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로 가야 되지, 근데? 뭐야? 여기 또 올라가야 돼, 여기서? 여기서 또 올라가야 돼? 아닌데? 그거 아닌데? 아닌데? 헛? 여긴가? 맞다, 맞다, 맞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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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케이, 좋아요. 재봉틀 집이네. 오, 여기 어디야? 어디로? 뭐, 대도 안 되는 갑자기 종교.